아들이 야속할 때 1. 아들아, 며느리한테 추석 준비 얘기 좀 해줄래?
저 그런 거 싫어요. 직접 하세요.
내 아들이 이렇게 차갑게. 아들이 야속할 때 2. 이유식이 너무 간단한 것 같아.
간섭 좀 하지 마세요. 요즘은 다 그렇게 해요.
손자 걱정이 간섭이라니. 아들이 야속할 때 3. 자주 좀 와라. 보고 싶어.
다른 집 부모님은 안 그러세요.
다른 집이랑 비교를 하다니. 아들이 야속할 때 4. 이거 반찬 좀 가져가.
아내가 엄마 김치 짜다고 했어요.
내 정성이 이렇게 무너지네. 아들이 야속할 때 5. 어제 왜 며느리가 화냈는지.
저 화장실 좀.
이럴 때일수록 얘기를 해야 하는데. 아들이 야속할 때 6.
와이프 실수는 피곤해서 그렇죠.
나도 깜빡할 수 있는데. 아들이 야속할 때 7. 추석 준비 며느리랑 상의 좀.
저는 안 끼겠습니다.
그럼 난 어떻게 며느리랑 지내라는 거야. 아들이 야속할 때 8. 명절에 일찍 와서 도와주면.
장모님은 괜찮다는데요?
나를 장모님과 비교하다니. 아들이 야속할 때 9. 며느리가 너무 차갑게 대하는 것 같아.
엄마가 예민하신 거예요.
내 마음은 들어보지도 않네. 아들이 야속할 때 10. 내가 좀 관계 풀어줘야.
둘이 알아서 하세요.
내 가족인데 이렇게 모른 채 하다니. 여러분이라면 이런 아들 어떻게 하시겠어요?